아이 뭐 내가 가서 뭐 하나 이거 뭐 나가서 말도 안 할 건데 뭐.
알겠습니다.
<laughs> 저녁에 그 돈가스나 좀 더 넣어줘 그거.
알겠습니다.
그래 그래.
예.
아.
김경호 변호사가 서울구치소장을 고발을 했어요.
AI 변호사.
왜 너네 제대로 일하지 않느냐?
네.
공무집행 방해 그리고 직권남용 혐의로 고발을 했는데 야 거기에 힘을 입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
아, 그러셨구나. 예.
예.
아 내란 특검도 구치소를 향해서도 책임 묻는다.
예.
아, 이거 좋다. <laughs>
<laughs> 윤석열이 전혀 응하질 않는다. 이거 우리가 데리고 나가려고 해도 특검 입장은 강제 구인 지휘를 이행하지 않은 서울구치소 너네도 엄중히 책임을 묻겠다.
예.
근데 이 김현우 서울구치소장 이자가 윤석열이 구속된 다음에 진급해서 이쪽으로 왔더라고.
예.
아마 이랬을 거예요. 3617님. 대통령님.
대통령님 그럴 것 같아.
대통령님.
그냥 추측컨대.
지배기 때 해야지.
대통령님 좀 나와주시죠.
아이 뭐 내가 가서 뭐 하나 이거 뭐 나가서 말도 안 할 건데 뭐.
알겠습니다.
<laughs> 저녁에 그 돈가스나 좀 더 넣어줘 그거.
알겠습니다.
그래 그래.
예.
아, 변호사님 오늘 기분 좋아 보이시네.
아.
아 오늘 열심히 해주시니까 이게 얼마나 좋아요. 영희 씨 좋잖아 이렇게 하니까.
너무 <laughs> 힘들어요.